출연자들은 어제 녹화를 했고 7월 말에 본편이 방영될 예정이다. 일부 수험생은 촬영 후 스튜디오에서 찍은 사진을 올렸지만 시험 결과를 공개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았다. 그러나 팬들은 할 수 없는 노래를 부른 것을 발견했다. 그 참가자는 피아노와 함께 나타났고 이찬원과 몸매가 매우 비슷해서 모두가 그가 자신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다. 참가자들은 이 수험생을 회사원이라고 소개하며 자신에게 도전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 수험생은 어렸을 때부터 노래에 대한 열정이 있었고 가창력이 매우 좋았다. 하지만 생계를 유지하려면 가수라는 꿈을 접고 회사에서 일해야 한다. 거의 8년간의 헌신 후에 그는 승진했고 더 큰 새 집에서 살 수 있을 만큼 충분한 돈을 벌었다. 그는 매일 노래 연습을 위해 기타를 샀다. 이 수험생은 이찬원의 음악이 그의 원동력이라고 말했다. 이찬원의 공연을 본 후 그는 공식 팬이 되었다. 수험생 관계자는 팬들에게 힐링 음악을 선사한 이찬원에 대해서도 고마움을 표시했다. 이찬원 덕 수험생은 다시 무대에 서서 자신의 열정을 마음껏 펼칠 수 있었다. 이찬원에 대한 남다른 관심과 사랑으로 이 수험생은 자신을 도전하고 음악적 열정을 관객들과 공유하기 위해 복면가왕에 출연하기로 결정했다. 무대에서 응시자는 감정적이고 멋진 목소리를 보여주었다. 그의 고음들이 관중석 전체를 뒤흔들었다. 좋은 목소리뿐만 아니라 수험생은 피아노로 장기자랑을 선사한다. 희미한 불빛과 잔잔한 멜로디가 신비한 분위기를 만들어 공간을 가득 채웠다. 응시자가 교묘하게 선곡해 세련되게 연주하자 팬들의 마음이 이렇다. 첫 음표부터 순간순간 감정이 넘친다. 팬들의 눈은 무대를 떠날 수 없었고 박수와 함성의 공간에 퍼졌다. 숨막히는 공연 후에 참가자는 자신의 신분을 밝혔다. 그의 얼굴에 밝은 눈빛과 행복한 표정이 가득했다. 팬들은 끊임없이 박수치고 수험생에 대한 모든 사랑에 대한 존경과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수험생 생활에서 큰 영감이 된 이찬원 씨도 음악에 대한 성공과 사랑을 알게 됐다. 가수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열정과 포부를 깨우는 훌륭한 음악 메이커이다.